안녕하세요, 영스토리입니다. 오늘은 립스틱 전색상 발색을 가지고 왔어요. 바로 이 코링코 체리츄 바니 립스틱이에요. 체리츄 바니 립스틱은 이렇게 핑크핑크한 케이스고요. 뭔가 이런 각진 느낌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이런 마그네틱 케이스여서 뚜껑을 잃어버리지 않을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 립스틱 제형은 굉장히 촉촉해요. 발림성도 정말 정말 부드러운데 이 촉촉함이 막 겉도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입술에 쫀쫀하게 달라붙는 느낌이라서 굉장히 예쁘게 발려요. 이렇게 촉촉한 제형인데도 발색이 정말 잘 돼요. 정말 한 번만 슥 이렇게 지나쳐도 그 컬러 그대로 굉장히 선명하게 발색력이 굉장히 좋아요. 체리츄 바니 립스틱은 총 여섯 가지 컬러인데 레드, 로즈, 살구, 브라운 이런 요즘 트렌디한 예쁜 컬러들이에요. 그럼 이 여섯 가지 컬러를 모두 입술에 발라보도록 할게요.
일 호 톤업 레드. 이건 굉장히 쨍하고 화사한 정석 레드 컬러예요. 이름 그대로 얼굴을 tone up 시켜서 밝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예쁜 레드예요. 채도가 높은 편이라 쨍한 레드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 컬러는 그라데이션에도 예쁘고 진하게 발라도 정말 예뻐요. 진하게 바르면 좀 더 화려한 느낌이 많이 올라와요. 이 호 체리콜라. 체리맛 콜라가 생각나는 체리빛 레드 컬러예요. 보통 체리보다 조금 어두운 컬러라서 더욱 분위기 있어 보여요. 그라데이션에서 연하게 바르면 딱 적당한 레드 느낌이고요. 진하게 바르면 섹시한 입술로 만들어줘요. 보통 체리 컬러보다 훨씬 분위기 있어 보여요. 삼 호 시스루 로즈. 이 컬러는 정말 정말 예쁜 로즈 컬러예요. 말린 장미빛이 아니고 화사한 느낌의 로즈 컬러인데요. 핑크빛이 많이 돌고 채도도 딱 적당해서 정말 예뻐요. 그라데이션 하면 청순한 느낌으로 예쁘고 진하게 바르면 로즈빛이 조금 더 올라오면서 사랑스러운 느낌으로 예뻐요.
사 호 살구버터. 이건 정말 독특한 컬러예요. 옐로우빛이 살짝 도는 누드톤의 살구 컬러인데 연하게 그라데이션해서 바르면 여리여리 청순한 느낌이 들고 입술 전체에 진하게 바르면 뭔가 힙한 언니가 생각나는 그런 분위기 있는 컬러예요. 살구버터는 누드톤 컬러라 베이스로 사용해도 정말 예뻐요. 입술 중앙에만 오 호 빈티지 브라운을 발라봤는데 진짜 세상 예쁩니다. 이거 누드 컬러랑 브라운 컬러 색조합이 진짜 예뻐요. 오 호 빈티지 브라운. 브라운 느낌이 도는 레드 컬러예요. 이건 벽돌 컬러 느낌이 나는데요. 브라운 컬러가 많이 진하지 않고 레드에 브라운 몇 방울만 섞은 듯한 느낌이라서 부담스럽지 않게 바를 수 있어요. 진하게 바르면 브라운빛이 조금 더 올라오면서 진짜 분위기 그윽한 입술로 만들어줘요. 육 호 초커레드. 이건 딥한 느낌의 레드 컬러예요. 딥한 컬러지만 칙칙한 느낌이 들지 않고요. 분위기 있어 보여요. 이 컬러는 입술 전체에 진하게 바르는 게 더 예뻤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여섯 가지 컬러 중에서 이게 가장 섹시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코링코 체리츄 바니 립스틱 전색상 발색을 모두 해보았고요. 가격은 진짜 착한데 발색도 굉장히 잘 되고 촉촉하면서도 입술에 쫀쫀하게 발리는 느낌이라서 그라데이션도 잘 되고 입술 전체에 바를 때도 굉장히 부드럽고 좋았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